첫 번째 문제. 오늘자 문화라이프면 닥터 이은봉의 의학연구 다이제스트 코너에서는 갑상선암 위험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. 이 방법으로 수면을 취하면 야간 멜라토닌 분비를 활성화해 갑상선암 발병 확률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방법은 무엇일까요? 일 번. 조명을 모두 끄고 암막 커튼을 친다. 이 번. 조명을 밝히고 잠을 청한다. 삼 번. 이불을 덮지 않고 잔다. 사 번. 잠을 청하기 전 유튜브 시청을 한다. 오늘자 리빙포인트 코너에서는 설 명절 먹고 남은 떡국떡을 쉽게 상하지 않고 촉촉한 상태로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. 이 방법은 일 번. 비닐봉투에 넣어서 냉장실에 넣는다. 이 번. 불순물 없이 깨끗한 쌀뜨물에 담가 보관한다. 삼 번. 별다른 조치 없이 상온 보관한다. 사 번. 끓여서 냉동 보관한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오늘자 경제면에는 이것에 대해 소개했습니다. 이마트에 따르면 이것은 올 겨울 돼지고기와 우유를 제치고 라면에 이어 둘째로 많이 팔린 상품이라고 하는데요. 과육은 보통 붉은빛을 띠고 상큼하고 단맛이 난다고 합니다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바나나, 이 번 멜론, 삼 번 딸기, 사 번 사과. 마지막 문제입니다. 각 가로줄과 세로줄에 일부터 육까지의 숫자를 한 번만 사용해 빈칸을 채워보세요. A, B, 그리고 C의 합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십이, 이 번 십일, 삼 번 십, 사 번 구.